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NYMEX Gold 해외 선물 목표치 일봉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일봉 여기 보시면은 골드 지금 앞에 있는 여기 일삼사구 점 팔공이 천정이고요. 여기 지금 바닥을 붕괴시켰습니다. 일삼공사 점 칠. 자, 여기 바닥을 붕괴시키기 때문에 내려가는 추세를 모-, 만들고 있습니다. 패턴 모양이. 여기 왼쪽에 있는 천정이 일삼삼일 점 일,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천정이 일삼이사 점 오, 그 다음에 여기는 바닥이 일이팔공 점 팔. 자, 여기 지금 이렇게 하락하면서 요 바닥을 지금 붕괴시켜 놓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요. 에, 일삼사구 점 팔 여기가 천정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에, 드는 차트 패턴이죠. 그럼 이렇게 반등해 가지고 이게 매도 타이밍이죠. 여기 지금 매도 타이밍 어떻게 잡았느냐, 여기 보시면 일봉이 여기 음봉이 두 개가 나와 있죠. 여기 음봉이 하나 나와 있고 음봉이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나와 있죠. 하락 추세를 만들라 그러면은 음봉이 최소한 세 개 이상은 되게 되겠지만 세 개, 네 개, 다섯 개, 여섯 개 이런 식으로.
음봉이 네 개가 생겼죠. 지금 음봉이 네 개가 생겼는데 음봉이 네 개 생긴 거에 이게 지금 세 번째 게 제일 큰 음봉이 있죠. 제일 큰 음봉 시가 이 위로 매도 포인트다 이런 얘기죠. 음봉의 시가가 일삼일오 점 오공. 예. 연속 음봉이 네 개면은 어, 중간이 두 개잖아요. 음봉이 두 개, 요 밑에서 두 번째 음봉의 시가 일삼일오 점 오공 여기가 예, 음봉 시가가 매도 포인트다 이런 얘기죠. 그럼 요 이상 올라오면은 네 개가 있으면은 이게 돌파, 돌파시키기가 좀 힘들잖아요. 음봉이 네 개, 네 개 연속 올라 내려와 있으면은. 그럼 이게 이제 돌파 안 된다고 보고, 그럼 이게 천장에서 두 번째 이 시가 여기가 매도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. 일삼이일 점 오. 자, 여기 보시면 천정이 일삼이사 점 오공이죠. 일삼이일 점 오공. 연속 음봉이 네 개인 거에 밑에서 세 번째 음봉의 시가, 예, 여기가 매도 포인트다. 여기 보시면 윗꼬리가 이렇게 길게 있죠. 이 윗꼬리에 물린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닙니까? 매수 플레이 하다가. 예, 그래서 음봉의 시가 이상 요 윗꼬리 된 요 바운더리 여기가 매도 포인트죠. 천정이 됐죠. 그럼 지금 이제 이, 지금 연속 음봉이 세 개죠. 예. 연속 음봉이 세 개니까 세 개의 중심은 두 개잖아요. 두 개째. 그리고 연속 음봉의 시가가 일삼일오 점 사공입니다. 일삼일오 점 사공 이 부근에 온 매도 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지금 오늘 올라오고 있는데 음봉이 세 개짜리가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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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분해가 되었어요. 연속 세 개가. 그래서 이제 조금 반등이 오고 있습니다. 제일 큰 음봉의 시가가 일삼공팔 점 사공이거든요. 그 일삼공팔 점 사공 이상 가능하면 이 가운데 두 번째 음봉의 시가가 일삼일오 점 사공 이상 요 안에서 매도 포인트를 잡는 게 좋은 것 같아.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야간에 이제 제가 국선 야간 선물 리딩은 못 해드리고 저도 좀 쉬어야 되니까 해외 선물을 이렇게 일봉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분봉이나 이런 거는 뭐 빤히 움직이기 때문에 이건 뭐 제가 차트를 가지고 리딩을 하면서 분석을 해드려야 되는데, 제가 글을 야간에는 저도, 저도 쉬어야 되기 때문에 일봉으로 이렇게 보는 포인트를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